인도네시아는 그동안 한국의 뒤통수를 때리며 배신을 일삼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복수의 기회를 노리던 한국에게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자원 대박을 맞은 인도네시아가 한국 기업의 협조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이 만천하에 들통났기 때문인데요. 한국은 전혀 아쉬울 게 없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인도네시아만 한국에게 매달리며 제발 도와달라고 하는 상황입니다. 러시아군의 우세로 끝날 것 같았던 전쟁은 전 세계가 우크라이나의 지지 선언에 들어가면서 장기전 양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손쉽게 우크라이나 전역을 러시아가 장악하지 못하면서 경제 고립으로 러시아는 말라가고 있죠. 러시아를 상대로 전 세계가 경제 제재에 들어가자 또 하나의 문제가 발생했는데요. 바로 러시아가 주로 생산하는 여러 천연자원들을 수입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천연가스인데요. 러시아는 천연가스 부국으로 전쟁이 터지기 전 천연가스 수출로 먹고 사는 국가로 알려질 정도로 천연가스 의존도가 높았습니다. 유럽 역시 러시아에서 수입하는 천연가스로 겨울을 보낼 정도였죠. 하지만 러시아에서 생산되는 한 광물의 존재가 세계 경제에 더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천연가스를 제치고 세계 경제의 아킬레스건으로 떠오른 이 광물은 바로 니켈입니다. 니켈이 중요한 금속으로 떠오르게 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니켈이 배터리를 만들 때 꼭 필요한 자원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부터입니다. 니켈을 많이 함유한 양극재를 이용할 경우 전기차 주행거리가 늘어나 배터리 업계에서는 니켈 함량을 높인 배터리 개발에 사활을 걸고 있죠. 현재 니켈 함량이 육십 퍼센트인 배터리들이 생산되고 있으나 만약 팔, 구십 퍼센트가 되는 니켈 함량 배터리를 누군가가 먼저 개발한다면 향후 배터리 시장의 승자는 고니켈 배터리 개발자로 결정됩니다. 소위 말하는 하이니켈 배터리 개발에 들어가면서 니켈 수요는 폭증이라고 할 정도로 엄청난 공급 불균형을 겪게 되었죠. 러시아는 물론이고 니켈 광산이 있는 곳들을 아이티 기업들이 찾아 헤맨 것입니다. 러시아는 니켈 광산을 여러 보유하고 있어 안정적으로 니켈 생산을 도맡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전쟁이 터지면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니켈 공급이 끊기고 다른 곳에서도 한정된 곳에서만 생산되던 니켈이 수요를 감당하지 못하고 결국 거래 정지가 된 것이죠. 거래 정지가 된 이유는 니켈 가격 안정을 위해서입니다. 실제로 블룸버그와 업계의 계산에 따르면 삼월 팔일 기준 영국 런던 금속거래소에서 니켈 가격은 톤당 이만 팔천칠백 달러에서 십만 달러 이상으로 폭증, 단 이틀 만에 이백삼십오 퍼센트가 뛰는 엄청난 인플레이션을 겪었습니다. 백사십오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금속거래소 거래 사상 긴급정지와 결제 규칙 수정을 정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니켈이 귀한 금속이 된 것을 방증하는 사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소식에 기뻐한 국가가 있었습니다. 바로 러시아와 마찬가지로 니켈 광산을 소유하고 있는 인도네시아였죠. 엔에스에너지 비즈니스 업체에 따르면 전 세계 구천사백만 톤의 니켈 매장량 중 약 이천백만 톤이 인도네시아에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덕분에 인도네시아는 초대박이 난 상황인데요.
압도적인 자원을 바탕으로 갑의 위치에서 사업을 하려던 찰나 인도네시아에게 악재가 닥쳤습니다. 자원은 많지만 전기차에 사용할 니켈을 가공하기 위해서는 기술이 필요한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선두주자에 손꼽히는 곳이 바로 한국과 중국이기 때문입니다. 인도네시아 입장에서 최악의 상황이라 할 수 있죠. 인도네시아는 한국과 중국 양쪽 모두 악연이 있습니다. 중국의 경우 인도네시아와 치열한 영토 분쟁의 역사가 있는데요. 남중국해를 침범하며 인도네시아 영해를 침범하는 중국 함선에 인도네시아는 중국과 이를 갈며 소송까지 갔었죠. 심지어 한국 언론에도 보도가 난 충격적인 사건에 의해 인도네시아, 중국 간 갈등은 극에 달했는데요. 중국 어선에서 일하던 인도네시아 선원을 바다에 가라앉힌 사건이죠. 이뿐만 아니라 각종 모욕은 일상이었습니다. 참다 못한 이들이 세계 언론에 제보를 했었고 한국 언론이 이 사실을 보도하면서 인도네시아 본국에서도 사안의 심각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인도네시아 중국 대사는 이 사건으로 인해 초치되었고 양국 사이는 단교에 이를 정도로 심각해졌습니다. 결국 이들은 갈등만 남은 채 이를 봉합하지 못하고 지금까지 앙숙인 사이로 남아있죠. 특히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인도네시아 측이 한국에게 은혜를 원수로 갚으며 완전히 틀어진 상황입니다. 결정타는 인도네시아가 한국을 상대로 사기를 치며 자기 입속만 챙긴 것이었습니다. KF-21 분담금을 제대로 내지 않는 일이 그 시작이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한국과 함께 차세대 전투기 사업의 공동개발로 참여했고 인도네시아는 KF-21 사업비를 내겠다며 호언장담했지만 개발이 완료되고 KF-21 시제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차일피일 납부를 미루더니 끝내 갚을 수 없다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실제로 전투기가 개발되는 동안 한국은 인도네시아가 납부해야 할 금액을 온전히 감당하며 개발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어야 했는데요. 명목상 공동개발일 뿐 사실상 한국 혼자서 개발한 것이나 다름없을 정도죠. 그리고 개발이 완료되어 KF-21을 당장 수입할 것처럼 행동하던 인도네시아는 막상 실물을 보고 이에 대해 놀라운 기술이라 칭찬만 할 뿐 실제로 이를 수입하기 위한 어떠한 실무 접촉이 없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돈도 내지 않고 실제 도입도 생각하지 않는 인도네시아의 뒤통수에 한국 정부는 울분을 참아야 했습니다. 어찌되었든 돈은 받아내야 하는 입장이기에 한국 정부는 인도네시아와 협상을 통해 공동개발 분담금 최종 합의를 마쳤습니다. 총 팔조 팔천억 원의 이십 퍼센트인 일조 칠천억 원을 부담하기로 한 기존 계약은 그대로 유지하고 납부 기간도 이천이십육 년까지로 유지한 대신 내기로 한 일조 칠천억 원의 약 삼십 퍼센트를 현물로 납부하기로 계약을 수정한 것이죠. 인도네시아의 특산물인 팜유가 현물로 받을 대상인 것으로 알려지면서 국민들은 물론이고 정부의 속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 정부는 갚을 수 없다는 말만 반복할 뿐 현물까지 주는 성의를 보였으니 한국 정부가 이를 받아들여야 한다고 할 뿐이었죠. 인도네시아 경제 상황이 심각하다는 것을 안 정부는 돈을 사귀고 이 조건을 받아주었습니다. 그런데 인도네시아가 뜬금없이 프랑스 라팔 전투기를 수입하기로 결정해 최종 합의까지 마쳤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라팔 전투기 사십이 대를 구매하기로 확정짓고 일 차로 여섯 대를 도입하고 합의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체결된 계약 금액은 팔십일억 달러, 한화로 약 구조 육천구백십육억 원 규모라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돈이 없다는 핑계로 일정 금액을 현물로 갚겠다던 인도네시아가 무려 구조에 가까운 금액을 지불하면서 라팔을 수입하기로 결정한 것이죠. 돈이 없다는 것은 순전 핑계일 뿐 한국 전투기 수입을 안 하겠다는 뜻이었습니다. 심지어 미국 F 십오 이엑스 전투기 서른여섯 대도 인도네시아는 추가 구입을 결정했고 인도네시아는 이번 사업을 통해 약 십육조에 해당하는 금액을 결제한 것이 드러났습니다. 항공기만 십일조 삼천육백육십칠억 원에 달하며 관련 장비는 오조 이천육백사십육억 원, 한국에게 지불할 돈은 없고 미국과 프랑스 등 다른 국가에게 지불할 돈은 충분한 모습을 보이며 거하게 뒤통수를 때린 것입니다. 이처럼 한국을 상대로 뒤통수를 친 인도네시아의 업보는 부메랑이 되어 고스란히 돌아갔습니다. 현재 니켈 광산이 있어도 이를 사용하거나 가공할 곳이 한국과 중국밖에 없고 이 두 국가 중에서 인도네시아는 선택을 해야 하는 입장에 놓였기 때문입니다. 중국의 악명은 그들도 질색할 정도였기에 인도네시아는 울며 겨자 먹기로 한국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발등에 불 떨어진 인도네시아는 그동안 자신들이 저지른 잘못에 대해 한국에 사과하며 분담금 배려는 물론이고 이제까지 방산협력을 통해 기술 이전해준 것에 다시 한번 감사한다는 인사를 보냈는데요. 인도네시아는 사죄의 의미에서 한국 기업에 대한 특별 혜택을 제공하고 나섰습니다. 니켈 광산 개발과 자원 가공에 도움을 준 기업을 대상으로 세제 감면은 물론 보조금과 공장 설비 지원까지 아끼지 않겠다고 말하며 한국 기업을 구슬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인도네시아 카라왕 산업단지에 배터리 공장을 건설했고 현대차와 공동협력을 바탕으로 본격적인 니켈 광산 개발에 들어갔습니다. 심지어 인도네시아는 부지 제공은 물론이고 세제 혜택까지 제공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고개 숙인 인도네시아와 한국 기업이 협력하기로 하면서 분위기가 반전되는 듯 보였으나 또 하나의 사건이 터집니다. 바로 아프리카와 남미 등 그동안 자원개발 투자를 했던 곳에서 니켈 대박이 터졌기 때문인데요. 그동안 적자를 기록하며 가슴앓이를 하게 만든 아프리카 암바토비 니켈 광산에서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투자 실패를 선언하고 장비를 챙겨 한국으로 돌아오려는 순간 니켈 가격이 폭증하는 사건과 안정적인 자원 수급이 가능해지면서 맞닥뜨린 기적이었죠.
실제로 십사 일 업계에 따르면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마다가스카르에 있는 암바토비 니켈 광산 지분을 전량 매각하려던 계획에 대해 재검토에 들어갔습니다. 한국자원정보서비스에 따르면 지난 칠 일 종가 기준 니켈의 톤당 가격은 약 오천삼백십팔만 원으로 작년 동기 대비 백삼십삼 퍼센트 폭등하는 놀라운 상황이 벌어진 것인데요. 덕분에 인도네시아와 한국이 굳이 협력을 할 이유가 사라졌습니다. 그동안 뒤통수만 친 인도네시아를 배려해줄 필요가 없어진 것이죠. 인도네시아 정부는 그동안의 자신들의 만행에 대해 깊이 반성하고 있지만 때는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중국에게 손을 벌릴 수는 없고 한국밖에 없는 상황에서 한국은 협력 거절 선언을 하기 직전입니다. 한국을 향해 제발 기회를 달라고 애원하는 그들이지만 국가 간의 의리와 신뢰관계를 중요시하는 한국으로서 인도네시아에게 설득당할 일은 없어 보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